프리랜서로 살아남기 위한 준비와 노하우 아홉 가지로 나누어 짧고 명료하게. 자, 그럼 세 번째, 나만의 기준 단가와 디자인 진행 매뉴얼을 정확히 작성하여라. 작업 상황과 작업량에 대한 경우의 수를 정하고 각 경우별로 기준 비용의 매뉴얼을 결정해. 그리고 여기서 드리고 싶은 충고 한마디가 있는데요. 절대 헐값으로 시작하지 마. 자, 다섯 번째는 클라이언트와의 프로다운 소통을 위해 꾸준히 연습하여라 인데요. 이것에 대해서는 제가 할 말이 정말 많습니다. 제 경험으로 보았을 때 프리랜서 디자이너에겐 실작업 못지않게 클라이언트에 대한 프로다운 응대가 그 무엇보다 중요했던 경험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입니다. 거의 대부분이라고 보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클라이언트 응대 노하우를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더 의뢰 시에 프로답게 응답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디자인 문의 또는 오더 시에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디자인 견적, 작업 진행 순서, 작업 진행 기간, 준비해야 할 자료들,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자신만의 매뉴얼을 미리 준비해두고 문의 시에 매끄럽게 응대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첫 인상에서 신뢰를 주기 위해 반드시 갖추어야 하는 능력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제안하는 디자인에 대한 브리핑의 중요성인데요. 디자인의 퀄리티는 당연히 중요하지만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이해시키는 능력입니다. 쉽게 말해 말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안하는 디자인을 긍정적으로 설명하고 합리적으로 이해시킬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이 적어보고 말해보고 연습하는 것만이 방법입니다. 세 번째, 자신감 있고 여유롭게 대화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런 대화를 위해서 저는 아직도 이것 다섯 가지를 늘 잊지 않으려고 연습합니다. 충분한 예의, 당당함, 단호함, 여유로움, 융통성. 뻔한 얘기 같지만 쉽게 몸에 배이기 어려운 것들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대화에서 어느 하나를 놓치고 있지 않은지 메모를 해서라도 체크하고 연습하여야 합니다. 여기서 잠깐 중요한 충고 한마디 하겠습니다. 오랜 경험으로 볼 때 간절함, 그러니까 이를 구걸하는 대화법은 절대 절대 금물입니다. 자, 이제 여섯 번째.